38번이 1위예요. 이게 38번, 34번이 오답률이 74%, 73.3% 이래. 이거 맞았으면 잘한 거야. 잘한 거고 너네가 이 방학 동안에 영어는 이렇게 다른 과목도 마찬가지지만 드라마틱한 상승이 이루어지는 과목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자꾸 이런 얘기를 하는 거는 너네가 실망할까 포기할까 봐 그런 거야. 알겠지? 뭐 그렇게 이루어질 수도 있겠지. 그런데 아니, 일반적으로 영어는 막 이렇게 드라마틱한 내가 뭐 단어 좀 외웠다고 단어 막 몇 달 외웠다고 드라마틱한 상승이 이루어지고 이런 과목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포기하지 말고 조금 조금씩 좋아지면 돼. 선생님 하는 얘기가 조금 조금씩 알아듣겠고 그 다음에 뭐 꼭 해보라 그래. 선생님이 너네 마음속에 들어갈 수는 없다 그랬어. 복습해보라 그러지, 그치? 복습 이거 꼭 해보세요. 선생님이랑 나갔던 지문들, 그지? 선생님 나는 뭐 다른 지문을 더 모르겠는데 그러지 말고 그냥 선생님이랑 나간 지문 복습해도 돼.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뭐 어떤 읽기 능력들이 상승하는 거니까 봅시다. 이 지문. In primitive agriculture systems. 전치사구로 시작했지? Primitive. 이것도 pre야, pre. 앞에 미리. 그러니까 원시. 원시 농업 시스템들에서는 그 다음에 쉼표 전치사구로 시작했으니까 the difference 차이가 뭐의 차이입니까? Productivity 생산성 명사니까 생산성에 있어서의 차이가. 그런데 전치사구 하나 더 걸어줘. Between A and B. <coughs> 남성과 여성의 농업 노동력 사이에 남성과 여성의 농업 노동력, 농업 얘기, 농업 노동력 사이의 생산성에 있어서의 차이는 is 얘가 동사, 얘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사이에 전치사가 두 개 들어가 있어요. Roughly, roughly는 대략적으로. 이거 까먹지 마세요. 이거 뭐 선생님이랑 하면 선생님 얘기 많이 하잖아. 너네 뭐 회사 가면 직장 상사가 roughly하게 뭐 해봐, 뭐 준비해봐, 뭐 이러면 대충 이런 뜻이야. 대략적으로. Roughly하게 얘기해봐. 또 그러지 말고 roughly하게 얘기해봐. 대충 얘기하는 얘기야. 대략적으로. 대략적으로 중요한 표현이 나옵니다. Proportional to, proportional to 하면은 뭐뭐에 비례하는 이런 뜻이야. Proportional to, proportion이 비율이지, 그치? Proportional 하면은 형용사형 접미사니까 to 뒤에 당연히 명사겠지? 뭐뭐에 비례하는 이런 뜻이야. 대략적으로 뭐에 비례한대. 차이에 비례한대.
그럼 여기까지 읽었더니 뭔 얘기할지 알겠더라고. 뭐 당연하겠지 뭐, 그치. 아무래도. 자, 차이에 비례한데 대략적으로 뭐에 있어서의 차이? Physical strength. 그 신체적인 힘의 차이에 비례한대. 대략적으로. 뭐 그렇겠지, 원시 사회에 뭐 그치 뭐. 아무래도 남자가 뭐 힘을 쓰는 일을 하니까. 넘어갑시다. As 뭐뭐 함에 따라 뭐뭐 하면서 agriculture becomes 되면서 less dependent upon. 자, dependent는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얘를 지금 become의 보어로 쓰인 거야. depend, depend, dependent 뒤에는 upon이나 on이라는 전치사가 관용적으로 들어가지. 뭐뭐에 의존하는. 자, 농업이라는 것은 선생님은 남녀 차별주의자입니다. 선생님 여자를 더 이렇게 떠받들어줘요. <laughs> 선생님은 이런 글이랑 상관없어요. 자, 선생님도 딸만 둘이어갖고, 딸만 둘은 아닌데 딸이 둘이 있어갖고 어쨌든 자, 농업은 농업이 되면서 뭐 덜 의존적이 되면서 뭐에 덜 의존적이 되는 거야? 사람의 muscular 하면 근육이야. 근육의 힘에 덜 의존적이 되면서. 선생님이 그래서 여기까지 읽었을 때 아, 이제는 아닙니다. 그런 내용이 나올 줄 알았어. 그지? 공감, 상상. 이제는 그 뭐 차이가 힘의 차이가 상관없으니 그렇게 나올 줄 알았어. 어쨌든 봅시다. 그 차이가 in labor productivity, 노동 생산성에 있어서의 차이가 between the two genders, 두 개의 성별들 사이의 노동 생산성에 있어서 차이가 might be expected to narrow. Narrow는 좁아지다 이런 뜻이야, 동사로. 형용사로 좁은이라는 뜻도 있고 동사 뜻도 있어. 그래서 좁아질 것으로 기대될지도 모릅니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정확합니다. 좁아질 것이라고 기대될지도 모릅니다. 어? 왜 이렇게 썼을까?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다시 그러니까 어조를 잘 봐야 돼. 뭐뭐 하면서 뭐뭐함에 따라 부대 상황, 농업이 됨에 따라 덜 의존적이 됨에 따라 인간의 근육의 힘에 덜 의존적이 됨에 따라 차이가 노동 생산성, 두 성별들 사이의 노동 생산성에 있어서의 차이는 좁아질 것으로 기대되어질지도 모릅니다. 좁아질 것으로 예상될지도 모릅니다. 좁아질 것으로 예상될지도 모른다. 어? 좁아졌습니다도 아니라 좁아질 것으로 예상될지도 모른다? 이거 아니란 얘기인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그러나 이것은 far from은 never랑 같은 말이야. 결코 뭐뭐가 아닌.
결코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이런 뜻이야. From이 전치사니까 being 동명사가 온 거예요. 그렇게 되는 것으로부터 멉니다. 그러니까 결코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자, it is, 자, it is who 강조 구문이에요. who 대신에 that 써도 돼. 그런데 자, 강조 구문은 뭐라 그랬어? 이렇게 문장이 있는데 강조해 줄 말을 아무거나 여기다 쓰고 나머지는 그냥 순서대로 뒤에다 써주면 돼. 강조해 줄 말 아무거나 it is that 사이에다 쓰고 나머지는 뒤에다 순서대로 써주면 돼. 순서대로. 지금은 주어를 강조해 주려고 이렇게 썼는데 강조해 줄 말이 여기 들어갈 말이 사람이라면 that 대신에 who 써도 돼요. 왜? It is that 강조구문 이 that은 이렇게 사람이 나오고 관계대명사가 되거든. 자, 어쨌든 자, 대체로 바로 남자들입니다. Learn to 배우는 것은, 작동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은, 작동하는 것을 배우는 것은 대체로 바로 남자들입니다. 뭘 작동합니까? 새로운 타입들. 뭐에? 장비에. Equipment 단수형만 사용돼 있지, 그치? 중요해. S 붙이면 안 돼요. 몇 개 안 남으면 무조건 불가산명사 중에 하나예요. 장비의 새로운 타입들을 운영하는 것을 배우는 것은 대체로 바로 남자들입니다. While 뭐뭐 하는 동안에, 자, 접속사 전치사 아니, 아, 접속사로 써 있는 거구나. 여자들이 continue to 계속해서 일하는 반면에 with 뭘 가지고서? 오래된 손도구들을 가지고서. 아, 뭐 이런 얘기를 하려고 그러나 보다. 그런 생각이 여기서야 들더라고. 뭐 그치, 뭐 트랙터나 뭐 이런 거 끈 사람들 다 남자들이잖아. 그치, 뭐 이렇게 뭐 벼농사 짓는 그런 기구들 그런 것도 되게 비싼 건 되게 비싸다고 하던데. 자, with 뭐뭐를 가지고서 <coughs> 도입으로 <coughs> improved 향상된 농업 장비의 도입으로, 전치사구 덩어리 여기서 끝나니까 여기 쉼표 찍었어요. 향상된 농업 장비의 도입으로 there is 있습니다. 있다 없다는 주어가 여기 나오지. 자, 덜 필요성이 있대. 뭐에 대한? Male muscular strength. 남자의 근육 힘에 대한 요구가 더 덜해졌대. 뭐 그렇겠지 뭐. 농업 장비가 다 해주니까. 자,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the productivity gap 생산성의 차이는 tend to 뭐뭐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Widen 넓어지는 경향이 있대. to부정사 목적어로 쓰였지. Because 뭐 때문에? 남자들이 dominate 지배하기 때문에. 사용을, 뭐의 사용? 새로운 장비와 현대 농업 방식들의 사용을 지배하기 때문에.
그지? 좋은 장비 다 지들이 쓰고, 그지? 자, thus 농담입니다. 따라서 in the course of agriculture development 쉼표 전치사고 여기 끊기니까 과정에서 농업 발전의 과정에서 women's labor productivity 여성들의 노동 생산성은 remains 남아 있습니다. Unchanged 변하지 않고 남아 있대. Compared 비교되어지면서 to men's 이거는 분사 구문이에요. 비교 당하면서 남자들의 그것과 남자들의 뒤에 labor productivity가 생략된 거지, 그치? 남자의 노동 생산성에 비교되어지면서 변하지 않은 채로 남아 있습니다. 이것도 지금 답이 5번이야, 5번. 선생님 뭐라 그랬어? 그 문장 넣기 답이 뒤쪽에 있을수록 오답이 올라간다 그랬지, 그치? 성격이 급해서 그래. 잘 끝까지 봐야 돼. 알겠지?